이기려면 힘을 합치는 수밖에 없다. 이동한다. 사격 개시!
온다!
아직은 사거리 밖이군.
오른쪽을 맡기겠다.
이거나 먹어! 좋아!
왼쪽을 경계!
라저! 이거 신나는데?
잘 기억해둬라. 우리가 EDF다.
기분 끝내주는데?
오른쪽을 맡기겠다.
그래, 알았다.
이거 신나는데? 빈틈이다!
받아라!
해볼 수 있으면 어디 해봐!
적이 전멸할 때까지 계속 쏴라.
Yes! 지금이다! 머리를 쏴! 그래!
위험해! 전후!
정말 고맙다!
대장전,
재장전한다!
물러서지 마.
엄호해줘! 다음 적을 찾아보자.
방금 그놈이 끝이다. 섬멸 완료.
전진하는데! 달려!
시작하자고.
갈겨버려!
시작하자고!
발각됐나?
난 무적이라고!
쓰러져라!
그럴지도 모르지!
기척이 느껴지면 무조건 쏴!
Yes!
Yes!
으아!
이건 어떠냐? 기분 끝내주는데!
오른쪽을 노려.
라저! 총알이 안 나가?
이게
이제 귀환해도 되나?
잠시 쉬어도 좋다.
이봐, 후방 지원 임무에 지원했어. 최전선은 이게 마지막이다.
그렇지는 않아.
너무 가까이 가면
나! 저기 전투 개시!
갈겨버려!
더 왼쪽이다!
맡겨만 둬.
사거리에 들어오면 쏘겠습니다! 현재 전투 중!
좋다. 맞았나?
내가 엄호하겠다.
정신 차리십시오! 고맙다! 총에 맞았어!
총에 맞았어.
나중에 치료받아 불러주마!
오른쪽을 맡기겠다!
젠장, 고장났나?
그래, 알았다.
내가 엄호해주마!
공격이 먹힌다.
그게 맞아!
으악!
죽어라! 너도 쏴!
좋아.
제기랄, 총알이 없어!
클리어.
클리어!
이봐, 달려!
따라와라!
따라가겠습니다! 승리의 개선가에는 피와 땀과 눈물이 필요.
나!
목적이 뭔데? 할 줄 아는 게 싸움밖에 없거든.
지금부터는 방심이 곧 죽음으로 직결된다.
Yes!
Yes.
적 활동 개시!
왔다! 사거리 밖이다. 접근한다.
라저! 이쪽으로 온다!
다
메인터넌스 시스템 기동!
달려!
대장님!
윙다이버 부대 합류하겠다!
사양할게.
전진하라!
야! 야!
이 틈에 총알을 장전해둬.
좀 더 우아하게 가자.
알겠습니다.
못해요. 새처럼 하늘을 날고 말겠어.
가끔은 열심히 좀 해봐.
그래.
펜서에 지지 마라.
Yes!
목적이 뭔데? 그냥 그런 기분이었어.
승사는 있다.
이쪽이다!
신경 쓰이는 사람이 있어.
그럴 거라고 생각했어.
가끔은 열심히 좀 해봐.
따라와라!
달리라는데?
우리 행성은 이민자는 안 받는다고.
고급 초밥을 먹여주지.
덕분에 살았어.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든 용감하게 싸운다. 그것이 EDF다.
Sir, yes, sir!
임무가 너무 힘들다고.
이동한다.
EDF! EDF! 의욕이 넘치네.
더 재밌는 얘기는 없어?
전투에는 아름다움도 필요하다.
병사에게 가장 중요한 건 정신력이다.
Yes, sir!
Go! Go! EDF! EDF!
살아서 돌아가자. 오케이.
교전 준비 완료했습니다.
액티브 모드로 전환.
발각된 것 같고.
저기 온다.
곧 적의 사거리야.
무기 안전장치를 해제해.
아직 멀다. 적이 접근할 때까지 기다려.
알겠습니다.
라저!
왼쪽을 쏴라.
오른쪽이다! 쉽게 말하지 마! 나중에 실례해주마.
따라올 수 있겠어?
반짝
가까이 와라! 이쪽으로 온다!
적 사정거리 밖.
아직 멀다. 적이 접근할 때까지 기다려.
라저!
간다.
나! 다 정리됐고.
비행 센스가 제법이더군. 윙 다이버의 힘을 보여줘라.
Yes, sir!
적의
저기 온다.
시작한다.
적의 기착입니다.
적 사거리 바뀝니다.
사정거리 확인!
아직 공격하지 마.
라저!
재장전한다! 엄호해줘! 그럴 여유는 없어!
확인해!
단추 교체! 당했어! 위험해! 부상자가 있다!
더 왼쪽이다.
그래, 알았다! 공격당했어!
나중에 구경을
오늘이 네 제삿날이다!
됐다.
좋았어! 왼쪽이다!
내가 맡을게.
그 정도 상처는 견딜 수 있다.
공격당했어!
많이
별거 아니야!
있어.
그 정도 상처면 아직 날 수 있어.
우리를 노려.
날 스테빌라이저의 이상을 확인.
공격 대기.
포기하지 마!
라저 웨폰 시스템 재기동. 내가 쓰러져도 메디컬 센터로 복귀해라.
치유 장치를 가져와줘!
이게 윙 다이버다.
좋아! 총에 맞았어! 왼쪽이다!
그 얘기는 나중에 해.
파손! 재장전한다! 엄호해줘!
못해.
대장님이 부상당했다!
한 명이 없어지고 있어.
우리가 하늘의 지배자.
아머!
정신 차려. 일어나.
꼭 구해드리겠습니다!
훈련을 떠올려라. 오늘 이겨라.
나중에 날개를 점검해.
알겠어!
시스템을
좋아, 다음 적을 찾는다. 날 따라라.
얍! 펜서에게는 절대 안 질 거야.
정답이다. 전진하겠습니다.
받은 만큼 일해라.
알겠습니다. 달걀 프라이는 뭐랑 같이 먹어?
그렇게 생각해도 가만히 있어.
귀환하면 날개를 반드시 점검하도록.
비행 준비! 바보도 싫진 않아.
게임 좀 그만해.
Go!
와!
EDF! EDF!
후방도 주의해.
비행 준비!
Yes!
알겠어.
사격 개시!
전투 개시!
갈겨버려!
비행 준비!
Yes!
이렇게라! Yes!
공격 대기!
맞아.
가까이 와라!
공격! 냉각 개시!
오른쪽을 맡기겠다!
내가 어떻게든 해주마!
총알 장전!
슛!
내가 엄호하겠다!
고맙네.
파워를 충전한다!
슛!
한참 머리를 노려!
라저!
사거리에 들어오면 공격한다!
Yes!
대장전!
맞을 것 같아?
멍하니 있지 말고 쏴!
EDF의 힘을 보여줘라!
우리가 하늘의 지배자다!
써 yes!
장전 중이다. 이 저모!
돌입한다!
알겠습니다!
좋아, 다음 적을 찾는다.
넌 비행 센스가 있어?